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방울소리를 전하는 대방소의 화령보살입니다. 이유 없이 온몸이 아프고 잠도 잘 안 오고 머리도 지끈지끈 아프고 병원에 가도 병명도 없고 많이 자고 일어나도 몸이 개운하지 않고 때로는 어지럽기도 하고 이런 현상들을 신병이라고 합니다. 몸속에 빙의를, 귀신을 퇴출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은 화령보살이 알려드리는 비법을 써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밑져야 본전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선은 쟁반에다가 밥을 12숟가락을 놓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밥 뒤에 된장을 12숟가락 놓습니다. 그리고 10원짜리, 옛날 구리동전에 10원짜리를 밥에다가 12개를 꽂습니다. 그리고 왼쪽부터 12바퀴를 도는 겁니다. 아참, 빼먹은 게 있습니다. 밥 앞에 막걸리도 12잔을 놓습니다. 그리고 왼쪽부터 12바퀴를 돌면서 이 몸 아픈 것을 다 걷어달라고 빌면서 12바퀴를 돕니다. 그 후에는 그 음식을 밖으로 버리든가 아니면 땅에다 묻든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대한민국의 방울소리를 전하는 대방소의 화령보살만의 꿀팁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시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